부부싸움 때문에 경찰까지 부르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남편을 경찰에 신고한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편 폭력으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나쁜가요? 저희는 결혼 3년 차에 애가 둘입니다. 큰 애를 가졌을 때도 잦은 다툼으로 남편은 그때마다 이혼을 요구했고, 그럴 때마다 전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 가정을 지키기 위해 무조건 내가 잘못했다고 죄인 아닌 죄인이 되어 남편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첫 애를 가졌을 때 7개월 조금 넘었을 때였습니다. 남편은 친정에 돈이 없는 것과 제가 임신하고 살찌고 돈도 안 벌고 하니 못마땅해 했었습니다. 그날도 같이 TV 보고 있었는데 앞서 말했던 것과 같이 그런 말들로 제 심기를 건드리더군요. 저도 사람인지라 자존심도 상했고 해서 짜증을 냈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어디서 언성을 높이며 짜증을 내냐며 발로 툭툭 건드리고 일명 딱밤이라고 하죠. 딱밤을 여러 차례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화를 내며 나 임신 중이라고 이러지 말라고 소리쳤습니다. 그랬더니 더욱 화를 내며 손이 올라가더군요. 임신한 아내에게 손짓검 하려고 하는 남편이 무서웠습니다. 행여 아이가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그리고 예전에도 저와 싸울 때 화를 못 이겨 따귀를 몇 번 맞은 적 있었습니다. 이렇게는 도저히 못 살 것 같아 헤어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엄마께 전화드렸습니다. 오셔서 저 좀 데려가 달라고. 한 걸음에 달려오신 엄마와 오빠. 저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엄마와 오빠, 그리고 저 이렇게 세 식구가 살았습니다. 엄마와 오빠는 신랑을 불러 다독였습니다. 화내진 않으셨습니다. 애가 아이도 갖고 하니 잘 달래서 살아보라고. 그랬더니 신랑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저희 엄마께 이혼하겠다고 말하더군요. 그렇게 몇 분간 엄마는 신랑을 계속 다독였지만 말을 듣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엄마와 남편이 작은 방에서 얘기한지라 잘 듣지는 못했지만 엄마의 언성이 들리더라고요. 자네 그렇게 잘났나? 이 말이 들렸습니다. 그리고는 너희끼리 잘 얘기해 보라시며 엄마와 오빠가 집으로 돌아가고 신랑은 시부모님께 전화드려 저와는 도저히 못 살겠다고 엄마와 오빠가 왔는데 마녀사냥 당한 기분이라며 저희 친정에 대해 안 좋은 말을 쏟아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날 신랑이 속옷 차림이었는데 저희 엄마와 오빠는 제가 울며 다급하게 부르니 왔던 건데 속옷 차림인지도 몰랐습니다. 시어머니는 저를 바꾸라고 하시며 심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가 뭐가 잘났냐? 너랑 결혼시키지 말았어야 했다. 전에 신랑이 만났던 여자애랑 결혼시켰어야 했는데 등등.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결국 다음날 시부모님은 첫 차를 타고 내려오셨고 일하시던 엄마를 부르라며 언성을 높였습니다. 일 마치고 엄마께서 오셨는데 멀리서 온 사람 기다리게 하는 법이 어딨냐며 몰아세우기 시작하더니 딱밤 몇 대 때린 거 가지고 애를 때린 것도 아닌데 일을 크게 벌리냐고 이혼시키겠다고 저희 엄마를 몰아세우더라고요. 저희 엄마와 저는 그 전에 제가 임신 중이고 또 제가 다시 잘 살아보겠다고 말씀드렸더니 제가 선택한 거니 아무 말씀 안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날 시어머니께서 소리 지르고 손가락질해도 참고 죄송하다고 사죄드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 가슴이 아팠지만 참아야만 했습니다. 임신 중에도 시골에 계신 시부모님 찾아뵙고 무릎 꿇고 사죄드리기를 몇 번 했습니다. 시댁은 저희 집으로부터 4시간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도 살려면 어쩔 수 없기에 비 맞아가며 추위를 참아가며 빌고 빈 끝에 각서 한 장 쓰라고 하셔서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게 하겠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경우 위자료 한 푼 안 받고 나오겠습니다. 라는 각서를 쓰고서야 다시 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랑한테 저희 친정은 없는 거라고, 장모는 돌아가신 거나 마찬가지라고 만나게 할 생각 말라는 말과 함께 말이죠. 그렇게 하루하루 죄인처럼 살다가 안 싸우고 잘 지냈으면 좋으련만 첫 애를 낳고도 잦은 말다툼이 있었고 그때마다 또 이혼하자고 신랑은 말하고 전 또 잘못했다고 하고 그러다 둘째를 임신하게 됐습니다. 저희 식구끼리 여행을 가게 됐습니다. 그 전부터 이상한 카톡을 보냈지만 이상하다고 생각만 하고 직장 동료라는 말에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 여직원한테 카톡 보내려는 걸 저한테 걸렸는데 아무것도 아니라며 여행 와서 기분 좋다는 문자와 벚꽃 사진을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말이 됩니까? 기분 좋게 놀러 와서는 밥 먹다 말고는 밖에 나가서 카톡 보낸다는 게. 그리고 그 여자는 알바생이더라고요. 그 일로 심하게 다투고 또 화해하고 그러던 중 저희 결혼 기념일이었는데 그날도 놀러 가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전날 외박을 하더라고요. 그날 심하게 싸웠습니다. 어떻게 전화 한 통 없이 외박할 수 있냐고, 집에서 걱정하고 기다린 사람은 생각도 안 하냐며 다그쳤습니다. 남편은 웃으면서 미안하다고 했지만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계속 투닥거리다 남편도 결국엔 화를 냈고 또 이혼하자고 말하더군요. 저랑은 성격이 안 맞아 못 살겠다며 전 이혼 얘기에 겁을 먹고 다시 제가 사과했지만 안 받아주더라고요. 이젠 마음 굳혔다며. 그러더니 다음날 출근해야 한다며 나가더라고요. 주말인데도 말이죠. 그래도 참았습니다. 그날부터 계속 이혼 요구를 하고 제가 둘째를 임신 중이기도 하고 이혼 안 해주겠다고 하자 집에 들어오기도 싫고 제 얼굴 보기 싫다고 외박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다 시어머니 생신이 있어서 시골에 내려가게 됐는데 그날 신랑 차 안에서 이상한 종이를 발견했습니다. 그 알바생 여자애가 한 달 정도 유럽으로 여행을 가는데 인터넷으로 예약한 영수증이었습니다. 그걸 본 순간 손이 떨리고 눈물이 나고 그래도 시부모님께 안 들키려고 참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 여자애는 유럽으로 여행 가고 신랑은 그런 애를 공항까지 바래다 주고 저는 다 알면서도 모른 채 했습니다. 그냥 여자 있는 것 같다고 정리해줬으면 좋겠다고, 예전에도 생각 없는 여자애들이 유부남 찝적대니 바람필 생각하지 말라고 누차 얘기했었거든요. 처음엔 차 마시자, 그 다음엔 밥 먹자, 그러다 영화 보고 그러다 술 마시고 여행 가고 그러면서 바람이 시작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말했었는데 남편은 그대로 하더라고요. 여자의 육감 무시 못하잖아요.
그때마다 유부남 좋아하는 여자가 어딨냐, 바람 피는 거 아니다, 연락하는 여자 없다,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물론 바람 피면서 나 바람 핀다 라고 말하는 골빈 남자는 없을 겁니다. 그렇게 속만 끓이다 시부모님까지 알게 되시고 결국 올라오셔서는 정리하라고 말씀하시고 남편은 정리하겠다고 그랬습니다. 저한테도 그러더라고요. 둘째 낳고 살 빼고 일 시작하고 자격증 따고 하면 사랑해 주겠다고 전 알겠다고 했습니다. 애들 때문이라도 가정을 깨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부모님께서 집으로 가시고 이틀 지나서 직장에 보름 동안 휴가를 냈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을 정리하고 오겠다며 혼자 여행 갔습니다. 그 여자와 정리되기 전까지 둘이 제주도로 놀러 간다며 펜션까지 알아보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웃기게도 남편 혼자 여행 떠난 날짜 중간에 그 여자아이가 유럽 여행에서 돌아오는 날이 끼어 있었습니다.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당연히 둘이 갔겠지 하는 남편 혼자 여행 떠나 있는 동안 생각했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저도 살기 힘들다는. 그래서 남편 돌아오는 날 이혼하자고 말했고 그날 마지막으로 큰아이와 함께 놀러 갔습니다. 그곳에서 같이 술 한잔하며 이런저런 얘기했습니다. 서로 못해준 게 많아 미안하다며 집으로 돌아와서는 갑자기 펑펑 울더라고요. 술에 취해서는. 그래도 마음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더니 그땐 그 사람이 저를 붙잡더군요. 자기 아이 키워줄 사람은 저밖에 없다며 마음이 다시 약해져 잘 살아보자 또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 다음날 저녁에 제가 아는 분께 전화가 왔습니다. 신랑하고 저는 직장에서 만나서 결혼했습니다. 그러니 아는 분이 많습니다. 전화하셔서는 신랑이 어떤 여자하고 술집에서 나오는 걸 봤다. 기분 좋아 보이더라. 눈 뒤집혀졌습니다. 그래서 바로 신랑한테 전화해서는 그 여자랑 같이 있지? 라고 했더니 아니라고 발뺌하더라고요. 누가 본 사람 있어 전화했다. 술집에서 나오지 않았느냐 자세히 말했습니다. 그래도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아는 형하고 같이 있다고 마지막으로 진실을 말할 기회를 주겠다고 같이 있냐고 또 물었습니다. 결국 아니라고 하더군요. 그럼 지금 그 여자 부모 만나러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제서야 같이 있다고 말하더군요. 같이 있다고 하면 제가 싫어할까봐 거짓말했다고 왜 뻔히 다 보이는 거짓말했냐고 저는 따졌습니다. 자기는 술 한 잔도 안 마시고 얘기도 별로 안 했다며 집에 바로 갈 테니 참아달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도 참았습니다. 그 다음날 신랑 회사에 회식이 있다더군요. 그날 저녁 남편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 늦게 들어온다고 하면 마음이 불안하다고, 내 마음 이러는 거 싫다고. 그날 술 마시고 들어오더니 왜 그러냐고 묻더군요. 그래서 말했습니다. 차라리 그 여자 내가 만나서 뭐라고 한마디라도 해주거나 했으면 덜 답답했을지도 모르겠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당신은 어제 만나고서도 안 만났다고 거짓말하고 믿음이 깨진 것 같아 슬프다고 전화라도 해서 한마디 해주고 싶다고 말하자 처음엔 하지 말라고 하더니 슬슬 짜증을 내기 시작하더라고요. 왜 이런 내 마음을 이해 못해주냐고 물었고 전화하고 싶으면 하라고 소리 지르더라고요. 전화하면 너랑 나랑 끝이라고.
저는 오기로 그래, 그 여자 만나서 얘기라도 해보고 끝내자 라고 했습니다. 그러더니 앞에 있던 사기 그릇을 저에게 던지더군요. 유리는 깨져서 방바닥에 날리고 그러더니 제 머리채를 잡고 머리통 때리고 그 다음엔 싸대기 때리고 발로 차고 무서웠습니다. 남편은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욕설을 내뱉으며 집에서 나가라고 하더라고요. 전 신발도 못 신고 쫓겨나오듯 했습니다. 그때 큰 애가 자다 깼는데 그 깨진 유리 다 밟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애는 데리고 나와야겠다 싶어서 애는 데리고 나오겠다고 했더니 뭐, 애? 그러면서 아이 뒤통수를 밀더라고요. 그걸 보니 저는 맞아도 참겠지만 아이까지 그러는 걸 보니 눈이 뒤집혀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남편은 신고한 걸 듣고는 안방으로 들어가더니 눕더라고요. 몇 분 뒤 경찰이 오고 이런저런 얘기 듣고 서로 화해하라고 종용하더라고요. 경찰이 남편한테 사과하라 했더니 안 하더군요. 그러다가 억지로 미안하다고 하길래 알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남편하고 같이 있을 수 없으니 친정으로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때 남편이 시부모님께 전화하더라고요. 너무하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경찰한테 남편이 아직 정신 덜 차린 것 같으니 처벌해 달라고 했습니다. 나중에 알았을 땐 제가 친정 엄마에게 다 얘기할까봐 자기도 부모님께 말씀드리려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결국엔 남편 처벌하지 말아달라고 하고 저는 만삭이라 비도 오고 어디 갈 수 없으니 경찰이 남편 보고 하루만 모텔에서 자라고 데리고 나가더군요. 그 모습을 보니 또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신랑한테 계속 전화하고 받지 않아서 문자로 계속 미안하다고 경찰에 신고한 거 미안하다고 아이한테까지 손찌검하는 거 보고 화가 나서 그랬다고 계속 사과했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계속 저와는 못 살겠다고 하다가 자기도 없던 일로 할 테니 시댁 식구 모르게 하라고 알면 가만 안 계실 거라고 자기랑 살려면 비밀로 하라 하길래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뒤통수 맞았습니다. 저 출산 3일 전이 아버님 생신이었는데 전 진통이 오는 중이라 멀리 여행 가기는 힘들어 못 갔습니다. 그런데 그때 일이 생긴 겁니다. 제가 경찰에 신고했었다고 남편이 식구들에게 말한 거죠. 그날부터 저는 시댁 식구들에게 미친 여자가 되었습니다. 남편을 경찰에 신고하는 시부모님은 이제 저를 절대 안 본다고 하시고 가족분들도 저 보기 힘들 것 같다고 하시고 남편은 자기가 취해서 실수로 말이 나왔다는데 자기가 바람펴서 나쁜 놈 됐던 거 무마시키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야 이혼한다고 해도 식구분들이 이해할 테니까요. 그러더니 엊그제 아버님께서 내려오셨는데 큰 집이 저희 집과 10분 거리입니다. 저도 같이 가서 인사드리고 죄송하다 사죄드리려 했지만 저 안 보고 싶다고 하셔서 결국 못 갔습니다. 그랬더니 다음날 고모한테 문자가 왔습니다. 야, 너 뭐 하는 애냐고 아주 웃긴 애라고. 그래서 전화드렸습니다.
무슨 말씀이시냐고 그랬더니 넌 다 알면서 묻냐? 아주 가증스럽네. 야 이 미친년아. 이거 완전 사이코 미친년이구만. 내가 너 못 배운 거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못 배운 거 티내냐? 너 그러고 집에 있으니까 좋냐? 우리 동생이 바람핀 건 너 같은 미친년이랑 사니까 그런 거야. 나는 다 이해된다. 동생 뒤에 숨어서 빠져나갈 궁리하지 마라. 이중인격 쓰지 마라. 다 지켜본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때 경찰을 불렀던 게 그렇게 큰 잘못을 한 걸까요? 정말 같이 살지 않을 생각이었고 다 뒤집어 엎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래서 참고 참았던 건데 친정 엄마는 이 사실을 모르고 계십니다. 만삭인 아내 때린 거 아셨다면, 바람핀 거 아셨다면 가만히 안 계시겠죠? 시댁 쪽에서야 같이 사는 남편을 신고했다는 게 기분 좋을 리 없겠지만 제가 남편한테 맞아서 애기라도 잘못됐더라면 어떻게 나왔을까요? 그래도 남편 편 들겠죠? 저 지금 완전 죽일년 돼서 욕먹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미친년일까요? 다음은 두 번째 사연입니다. 수제비 때문에 남편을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제목 그대로 태어나서 처음으로 남편을 신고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이런 상황까지 왔다는 게 어이가 없고 헛웃음만 나옵니다. 얘기하다가 유전자 검사하자까지 나왔습니다. 누가 봐도 빼박인데. 결혼 2년차, 남편이 4살 연상 부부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수제비 때문이었습니다. 월 초가 월급날이라 월말이면 항상 쪼들립니다. 주말엔 편하게 먹습니다. 주말에 거하게 먹으면 둘 다 속이 불편해서 소화제 먹습니다. 그리고 저도 쉬고 싶으니까요. 고기는 되도록 평일에 먹습니다. 냉장고에 고기가 있었지만 평일에 먹으려고 안 꺼냈습니다. 평일엔 일해야 하니 든든히 먹고 출근시키고 싶어서요. 자존심 하나로 사는 사람이라 돈이 딸려서 수제비 한다고 말은 못하고 수제비 먹자 했더니 밥 없어? 라고 하길래 수제비 먹고 국물에 밥 말아 먹으라 했습니다. 그 전날에도 수제비 먹자고 물어보니 알았다고 했고 당일 아침에도 물어봤더니 별말이 없어서 잠자고 일어나서 단 한 번도 앉지도 못하고 정신없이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입맛 까다로운 사람이라 맛이 없으면 안 먹어서 육수 내고 반죽하고 완성해서 밥상 차리니 안 먹는다고 치킨 시키라며 치킨 전단지를 던지더라고요. 시켜 먹고 싶으면 직접 시켜 먹으랬더니 열받는지 담배 피러 나가더라고요. 아이 밥 먹이던 중이라 밥 먹이고 있는데 들어와서는 밥 다시 차려. 딱 이 한마디. 그래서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지금 할 거 쌓였으니까 먹고 싶으면 기다리라고. 내가 어떻게 밥상을 두 번 차리냐고. 그랬더니 그때부터 자기 무시하냐며 이것저것 던지고 아기 장난감은 온 집안에 날아다니고 발에 걸리적거리는 건 다 차버리고 설거지하고 있는데 밥하지 말라며 전기밥솥을 싱크대에 던져서 싱크대에 물 튀고 밥솥 망가지고 어떻게 던졌으면 수도꼭지가 박살이 났습니다. 아기가 옆에 갔는데 저리로 꺼지라면서 애한테 화를 내서 아이는 겁에 질려 오는데도 달래지도 않아서 제가 달랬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때면 그 뒤 상황은 항상 폭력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 담배 피러 나갔을 때 덜덜 떨며 경찰에 신고하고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문을 부수려는지 문을 발로 차고 소화기로 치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경찰이 와서 진압을 하고 남편은 경찰 앞에서 울더라고요. 자기가 억울하다며 크리스마스에도 일했고 젖은 속옷 입고 출근했다며 그건 크리스마스에 밖에 안 나가고 휴일이면 평소처럼 하루 종일 핸드폰 만지며 놀고 아이와 저는 나 몰라라 하고 아이가 다가가면 게임 중인데 방해했다며 화내고 욕하고 때리기 때문에 크리스마스에 쉴까 라며 물어보길래 일 나가라고 했습니다. 젖은 속옷은 집 자체가 결로가 많고 난방이 잘 되지 않아서 집이 꿉꿉해서 그렇습니다. 제습기를 틀어도 안 마르는 걸 어떻게 합니까? 그동안 많은 다툼에도 빨래 한번 미룬 적 없고 하루에 세탁기를 빨래 종류별로 2번, 3번 나눠 돌리고 정말 날씨 안 좋거나 앞에 널어둔 빨래들이 전혀 마를 것 같지 않을 때만 양해를 구하고 이틀에 한번 돌렸습니다. 원래 잠이 많아서 아침에 일어나기 정말 힘든데도 아침 먹고 일해야 한다는 남편 때문에 일주일에 절반 넘게 아침밥 차리고 꼬박꼬박 그릇에 다 담아 차리고 제 입맛 포기하며 남편 입맛 맞춰줬습니다. 아침밥 차리면 남편 밥 먹는 동안 남편이 악성 곱슬이라 남편 뒷머리 매직기로 펴줍니다. 양말, 속옷부터 나갈 옷까지 챙겨주고 챙겨야 할 거 챙겨주고 나가는 것까지 인사하고 아이한테도 인사시키고 보냅니다. 그리고 이 사람 밀가루 들어간 치킨, 자장면 아주 환장합니다. 치킨은 일주일에 3번은 먹습니다. 그런데 밀가루라 싫다는 말이 말이 되나요? 남편과 격리시키고 경찰차 타고 경찰서에 있는데 시모에게 전화가 와서는 밥 한 번 더 차리지 왜 이런 일 만드냐며 동네 창피하다고 경찰에 아무 일 아니라고 말 잘하라며 빨리 해결해야 하지 않겠냐는데 당분간 보고 싶지 않다고 친정에 있겠다 했더니 너희 엄마 아빠가 오라더냐, 너 친정 가는 버릇 그거 아주 혼나야겠다. 니네 부모가 너 그렇게 가르치던? 내가 전에 말했듯이 죽으라면 죽고 맞으라면 맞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야 네가 편하다고 몇 번을 말하냐 라고 하는데 기가 차더라고요. 어머니, 저 인간이 자기 새끼까지 때리는데 못 참겠다. 애기 날아갈 때까지 때리고 퇴근하고 와서 애랑 눈 한 번 안 마주치고 밥 먹고 드러누워 게임만 하다가 자는 사람이다. 어머니 손주가 어머니 아들이랑 똑같았으면 좋겠어요? 자기 마누라 때리고 아기 때리면 좋으시겠어요? 라고 했더니 자기 아들은 그럴 사람이 아니다. 너 지금 말 잘하라며 지 새끼라면 꼼짝을 못하는 애한테 무슨 말이냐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 전에 시어머님이 불러서 간 적이 있습니다. 자기 아들 성질 더러운데 잘 참고 살 수 있겠냐고. 그때는 남편이 착한 척을 해서 살 수 있다고 했습니다. 결혼하고 나니 자기 자식, 임신한 아내 배 때리며 목 조르고 머리채 잡아 나뒹굴게 하고 아이 태어나니 아이마저 날아가게 때리는 걸 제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매번 남편과의 싸움에 시어머님이 껴들어서 일을 더 크게 만듭니다. 시모는 제 편을 드는 척 하지만 무조건 자기 아들 편입니다. 남편은 결혼하고 나니 효자가 됐습니다. 그동안 자기가 못된 게 군 게 있어서 자기 엄마 짠하다고 그럼 우리 부모님은요? 딸이 멀리 시집와서 1년에 많으면 4번 보고 손주도 4번 보는데 말이죠. 그 반면 시댁은 시어머니 일주일 내내 봅니다. 시어머니가 어린이집을 해서 아기를 오전에만 거기 맡기거든요. 그리고 걸어서 3분 거리입니다. 친정에 가도 편히 쉬지 못합니다. 산후조리하러 갔었는데 시모와 남편이 친정으로 올라와서 집으로 불려갔습니다. 친정만 가면 남편 때문에 오래 있지도 못하고 항상 남편한테 불려옵니다. 저번엔 친정 왔는데 부모한테 전화 안 했다고 장인 장모 앞에서 너 죽여버리고 장인 장모 평생 후회하게 만든다고도 했습니다. 그리고 시댁은 이혼하셨고 아버님은 재혼하셔서 딸 낳고 잘 살고 있는데 어머님은 무슨 일이건 사사건건 아버님한테 전화하고 제 앞에서 시아버님 욕하더니 아버님한테는 제가 욕했다고 말 바꾸고 시아버님 만나고 왔는데 연락 안 했다고 화내고 돌잔치하고 들어온 축의금 총 얼마 들어왔는지 말 안 해서 화내고 돌잔치 전에 100만원 주더니 손주 돌잔치 축의금 100만원 가져가셨습니다. 툭하면 니네 엄마, 니네 아빠, 니네 오빠, 어린이집 원장인데 빚도 많고 신용불량자라 카드 하나 자기 이름으로 못 만들어서 제 이름으로 체크카드 2개 만들어주고 그냥 매사에 투덜투덜 불만이 많습니다. 음식점에 가면 불판 켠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불이 약하다느니 종업원 생긴 게 마음에 안 든다느니 사람이 숨만 쉬어도 불만입니다. 대꾸할 때까지 똑같은 말합니다. 도련님 생일날 같이 식사했는데 도련님 여자친구 사진을 보더니 업소 나가는 애 같다며 이런 싸구려 같은 애 만나지 말라 하고 사사건건 트집에 사람 피말려 죽입니다. 가까이 살아서 일주일에 거의 매일 보는데도 주말에 안부 전화하고 얼굴 보기 바라며 핸드폰 충전에 건전지도 사오라는 잡다한 심부름까지 다 해주길 바랍니다. 안 해주면 서운해하고 다다다다 쏘아 붙입니다. 미신을 잘 믿어서 도 닦는 사람한테 미쳐있는데 지금 돈도 안 되고 고생만 하는 직장에서 대우받지도 못하고 일하는데 올해까지 삼재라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저까지 아무 일도 못하고 집에만 박혀있네요. 남편 말만 믿고 등신같이 버려버린 내 시간이 너무 아깝고 후회됩니다. 그동안 남편한테 쌓인 게 많았었는데 말해도 들어먹질 않고 노력해도 통하질 않으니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비위가 약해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화장실 바닥 청소만 해달랬더니 2달에 한 번. 결국 헛구역질하고 코 막아가며 제가 다 했습니다. 아이랑 놀아달라고 했더니 지금 놀아줘 봐야 기억도 못하고 놀아줄 필요도 없고 자기는 언제 쉬냐며 투덜투덜. 아이랑 나가서 바람도 쐬자 했더니 또 언제 쉬냐며 투덜투덜. 아이가 말이 조금 늦어서 게임 그만하고 아이랑 노는 시간을 갖자 했더니 때 되면 다 한다며 투덜투덜. 1년에 한 번이라도 나 혼자 나가서 30분이라도 바람 쐬고 싶다고 했더니 지금은 아이한테 엄마가 필요하다며 자기는 언제 쉬냐며 투덜투덜. 자기 말이 법인 사람입니다.
여자는 안 되고 남자는 되고 너는 이 집안에 시집 왔으니 넌 이 집 사람이고 자기 아내, 아기보다 자기 자존심이 더 중요하며 제가 의견을 꺼내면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무시하고 왜 넌 시집을 왔으니까. 자기 엄마가 나에게 신경 쓴 건 친딸 같아서 베푼 고운 마음씨. 내가 부담스럽다고 했더니 나는 죽일년. 나는 이 집안에 들어온 새로운 가족. 시모와 사이가 좋지 않을 때면 나는 이 집안의 며느리, 사이가 좋을 때면 친딸. 다투면 서로 중간 지점에서 말을 맞춰야 한다 생각하는데 내 말이 맞으니 네가 우리 집안의 룰을 따라라. 그래야 집이 평온하다. 남편과 시모의 생각은 단 하나의 오차도 없이 똑같습니다. 이젠 지겹고 꼴도 보기 싫습니다. 아이가 6개월쯤 됐을 때 나 혼자 집 앞 1분 거리에 있는 커피숍에 다녀오고 싶다 했더니 애기 못 본다고 데려가라고 하고 애 조금 더 크면 나가라더니 돌 돼서 다시 말하니 더 크면 나가라 하고 돌 지나서 아이가 말귀를 조금은 알아들어서 나갔다 오겠다고 하니 더 크면 나가라고 하고 이젠 유치원 가면 나가랍니다. 그래서 나는 언제 쉬냐? 애가 예민해서 잘 때도 옆에서 토닥거려야 하고 나는 평일 주말 상관없이 다 일하는 건데 나는 언제 쉬고 한 번쯤은 내가 쉬어야 당신한테도 애들한테도 더 집중하지 않겠어? 했더니 넌 엄마잖아 라고 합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분노 조절 장애를 가지고 있고 TV에서 사람이 다치거나 동물이 죽었을 때 엄청 웃기다고 박장대소하고 웃습니다. 사이코패스 같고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일 마음이 아팠던 건 얼마 전 키즈카페를 갔었는데 아이가 남자들만 보면 헤헤거리며 졸졸 쫓아다닙니다. 모르는 애기 아빠들한테 가서 물건을 이것저것 주고 웃어주며 자기한테 신경 좀 써달라는 표정으로 활짝 웃는데 그때 마음이 찢어져 눈물 참느라 힘들었습니다. 남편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무덤덤합니다. 자기도 힘들다고 나 먼저 살자고 하는데 할 말이 없습니다. 인간 말종 쓰레기지만 아이 때문에 그래도 아빠가 있어야 한다 생각해서 일 안 터지게 참고 살았는데 어디 가서 눈물 안 흘리시는 우리 아빠가 우셨답니다. 이젠 저희 부모님 눈물 나게 하고는 못 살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유전자 검사하자고 합니다. 자기 핏줄 아니면 자기가 키울 필요 없고 자기 인생 아깝다면서요. 밖에 나가면 그 누가 봐도 전부 아빠 닮았다고 하는데도 그럽니다. 기가 찼고 할 말이 없어서 하자고 했습니다. 친자 맞으면 어떻게 할 거냐 했더니 자기가 키운다는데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제 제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남편과 이혼할 건데 이제부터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산다 라는 말은 우리 주변에서도 너무 쉽게 들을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러나 못난 남편을 데리고 구질구질하게 사는 것, 과연 나 자신뿐만 아니라 아이에게도 좋은 선택일지는 깊게 생각을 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가 당당할 자신이 있다면 못난 남편은 버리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자분들의 많은 생각 부탁드리며 마치겠습니다.